환자 수가 급증하면서 치료에 반드시 필요한 인공호흡기 부족 현상이 매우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미국과 이탈리아 등 유럽 각국 의료진들은 이제는 어떤 환자에게 인공호흡기를 줄지를 결정해야 하는 상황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영국 의사협회는 지난 일 일 가망이 없는 환자들에게는 인공호흡기 사용을 자제하라는 지침이 내려졌다고 가디언이 보도했습니다. 이날 영국 보건당국은 다음 주까지 필요한 삼만 개 인공호흡기 중 삼십 개만 사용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영국뿐만 아니라 유럽 국가들의 인공호흡기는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탈리아는 지금 활용 가능한 인공호흡기가 전국의 삼천여 대에 불과해 인구 십만 명당 약 다섯 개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프랑스는 오천백 대를 가지고 있어 인구 십만 명당 일곱 대밖에 되지 않았고, 그나마 많다는 독일이 이만 오천여 대로 인구 십만 명당 삼십 대 정도였습니다. 스페인 마드리드 의료 책임자인 엔리케 루이스 에스쿠데로는 파이낸셜 타임즈에 인공호흡기 등 장비가 당장 세 배는 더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 그런데 유럽 국가들의 부족도 심각하지만 지금 가장 심각한 것은 미국입니다. 지난 일 일까지 미국에서 당장 삼만 대가 필요한 상황에서 오십 개 주에 지원한 인공호흡기가 칠천백사십 개에 불과했습니다. 만약 앞으로 천구백십팔 년 독감과 같은 상황이 온다면 무려 칠십사만 개 이상의 인공호흡기가 필요하다는 분석까지 나왔습니다. 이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은 국방물자 생산법을 발동해 제너럴 모터스와 포드 등의 인공호흡기 생산 명령까지 내렸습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은 조급해지자 러시아에게까지도 인공호흡기를 구하기 위해 손을 벌렸습니다. 미국에서는 러시아 인공호흡기를 비롯해 공식적으로 구입한 의료장비는 모두 육십 톤 분량으로 지난 일 일 뉴욕에 도착했다고 알려졌습니다. 미국에서는 최근 엠아이티가 백 달러로 생산이 가능한 디자인을 온라인에 공개하겠다고 했는데, 지금 각국에게 놓여진 가장 큰 과제는 인공호흡기를 싸고 간단하고 빠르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한국에서 전 세계가 찾고 있는 간이 인공호흡기가 이미 개발되었다는 것입니다. 삼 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이미 국내에서는 불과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에 생산 가능한 간이 인공호흡기가 개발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강성훈 연세대 강남세브란스병원 호흡재활센터 교수팀은 이천십육 년에 간이 인공호흡기를 개발했습니다. 개발자인 강성훈 교수는 앰부백에 간단한 기계장치를 연결해 사람의 손을 빌리지 않고도 호흡을 장기간 보조해줄 수 있다며 간이 인공호흡기에 대한 관심이 있는 기관이나 나라가 있으면 기본적인 제작에 도움을 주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강성훈 교수가 값싼 간이 인공호흡기를 개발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동안 인공호흡기는 가격이 비싸고 쉽게 만들 수도 없는 장비여서 저개발 국가의 환자는 치료 기회를 갖기가 어려웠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우리나라에서도 이천일 년 희귀난치성 지원 사업이 시작되기 전에는 치료를 포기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했습니다. 호흡 재활 교육을 위해 전 세계를 다니던 강성훈 교수는 아직도 많은 나라의 인공호흡기를 사용하면 생명을 유지할 수 있음에도 경제적 문제로 포기하는 환자가 많다며 이를 돕기 위해 간이 인공호흡기를 개발하게 됐다고 했습니다. 지금 전 세계에 부족한 인공호흡기가 한국에서 개발한 간이 인공호흡기의 도움을 받는다면 환자 치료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전 세계가 요청하는 한국산 진단키트에 이어 한국산 인공호흡기까지 한국의 역할은 더 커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 국가들에게서 인공호흡기 때문에 슬픈 사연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한 티비는 육십오 세 미국 여성이 산소호흡기가 모자란 상황에서 인공호흡기를 거부하며 이렇게 말했다고 했습니다. 내 아이가 있는 젊은 엄마의 호흡기를 가져오고 싶지 않고 장애가 있는 자식과 사는 칠십 세 부모의 호흡기를 가져오고 싶지 않다. 지난달 삼십일 일 영국 데일리 메일은 벨기에의 구십 세 여성 환자가 산소호흡기를 양보하며 이렇게 말했다고 했습니다. 인공호흡기를 쓰고 싶지 않다. 더 젊은 환자를 구하라. 난 이미 좋은 삶을 살았다. 이렇게 말하고 그녀는 이틀 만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한때 젊은이들이 자신들은 걸려도 생명에 큰 문제가 없다며 거리를 활보하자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만약 노인들이 아닌 젊은 사람들의 생명이 더 위협적이었다면 우리 부모님과 조부모님은 어떤 것이든 해서라도 우리를 지키려 하셨을 것이다.
칠십이억 육천삼백팔십삼만 팔천육백 명, 지구에 살고 있는 인구수죠. 이 중에 일 위는 세계 인구의 십팔 점 팔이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는 중국 십삼억 육천칠백만 명, 이 위가 인도 십이억 육천만 명입니다. 전 세계 인구의 무려 십칠 점 삼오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죠. 자, 그런데 인도의 인구수는 중국과 비슷한 수준인데 땅덩어리는 중국의 삼분의 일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인구 밀도까지 높은 인도의 위생관리 상황은 그리 좋지 못합니다. 현재 인도의 집권당인 인도 국민당의 수만 하리프리아 의원은 소의 대변은 많은 이점이 있다. 나는 소의 대변이 이번 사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소의 소변도 유용할 수 있다 전했습니다. 인도인들이 소를 신성시 여기다 보니 소에서 나오는 소변이 자신들을 지켜줄 것이라 믿고 있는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인도 한 협회의 샤일렌드라 삭세나 박사는 소의 소변에 관한 의학적 근거는 없다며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다 경고하였습니다. 인도 뭄바이에 거주하는 안킷 굽타가 지역 병원 내부를 공개한 사진도 화제가 되고 있죠. 안킷 굽타는 제발 도와줘. 내 친구가 열 명의 다른 환자들과 진료를 받고 있다. 라며 위생이 좋지 않고 부주의한 의료진, 이런 나쁜 조건들은 전염병을 막는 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 호소하였습니다. 이렇게 열악한 치료시설 때문에 격리병동에서 탈출하는 환자들도 생겨나고 있는데요. 최근 뭄바이에 있는 병원에서 증상을 보여 격리되었던 환자 열한 명이 진료를 받다가 도망가 인도 당국이 이들을 추적하는 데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렇게 인도의 공중보건 문제가 심각한 것은 놀라운 일도 아닙니다. 인도는 총 지디피 중에서 고작 일 점 이팔 퍼센트만 공중보건을 위해 사용하고 있는데 세계은행의 자료에 따르면 인도의 공중보건 수준은 지디피가 훨씬 낮은 방글라데시나 네팔보다 더 열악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인도의 공중보건체계가 이렇게 취약하다 보니 올해 일월 인도에서 처음으로 확진자가 나오자마자 인도의 모디 총리는 마스크 수출 봉쇄라는 강력한 카드를 제시하면서 인도는 다른 아시아 국가들과는 달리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단할 수 있는 마스크를 제작할 수 있는 기업이 매우 한정돼 있다 라며 공급 부족이 발생할 경우 십삼억 인구의 집단 감염 가능성을 우려했습니다. 이에 결국 인도는 한국과 일본, 이탈리아를 포함해 모든 외국인의 기존 비자 무효화 조치를 선언했습니다. 한국처럼 폐쇄하지 않은 상태에서 확산을 컨트롤할 수 있는 보건체계를 갖추지 못하다 보니 국가 자체를 봉쇄한 것이죠. 자, 그런데 한국이 또 예외를 만들어냈습니다. 최근 베트남이 한국을 막았다가 삼성 디스플레이 직원 백팔십육 명을 예외적으로 입국 허용하였듯이 인도 외교당국은 한국의 삼성물산 직원 세 명과 기아차 관계회사 직원 네 명을 포함해 한국인 십여 명의 인도 입국을 예외적으로 허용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들 중에는 인도가 최근 선포한 기존 비자 무효에 대한 예외를 인정해 기존 고용 비자의 효력을 인정받은 이들도 있었고, 심지어 기아차의 협력업체 직원의 경우 신규 비자를 발급받기도 하였습니다. 인도가 이번 사태를 막기 위해 국가 봉쇄라는 초강력 카드를 꺼내든 지 며칠 지나지 않은 시점에 이렇게 예외적인 조치를 취했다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케이스인데요. 타임 오브 인디아의 보도에 따르면 일본은 최근 인도 정부의 최소한 일본의 기술자나 인도 고속열차 작업에 직접 관여하고 있는 직원들에 대한 비자를 막지 말아달라 요청했다 보도하였습니다. 강력히 항의하지 않아도 한국인 직원들의 기존 고용 비자의 효력을 예외적으로 인정하고 신규 비자까지 발급해준 것과는 매우 비교되는 상황이죠. 인도가 이렇게 한국의 예외적인 조치를 취하고 있는 것은 최근 급격하게 강력해지고 있는 인도 내 한국의 영향력 때문이라 분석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취임 후 처음으로 삼성그룹의 일정에 참석한 행사가 바로 인도에서 있었던 삼성전자의 제이 공장 준공식. 삼성전자가 인도 뉴델리 근처에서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의 스마트폰 공장을 완공하였습니다. 기존 공장을 두 배 규모로 확장시켜서 일 년에 무려 일억 이천만 대의 스마트폰을 생산할 수 있게 된 것인데요. 확장공사 비용으로만 팔천억 원을 넘게 투입했고 이에 따른 인도 현지인 고용 창출 효과도 상상을 뛰어넘고 있습니다. 이미 삼성은 인도에서 두 개의 제조 공장과 다섯 개의 알앤디 센터 그리고 한 개의 디자인 센터를 운영하며 칠만 명이 넘는 직원을 고용하고 있는 데다가 판매망은 십오만 개에 달합니다. 삼성뿐만이 아닙니다. 인도가 올해부터 천육백조 원의 초대규모 인프라 투자를 하겠다 발표한 가운데 인도 뉴델리에 있는 타지마할 호텔에서 열린 제십팔 차 한국-인도 전략대화에서 인도 측은 한국은 두바이에 있는 최고층 건물을 건설하였고 중동 건설 경험 등 한국 건설 기업들은 세계가 인정하고 있다며 세종행정복합도시의 신도시 개발 경험을 함께 극찬하며 한국의 인도 인프라 건설 사업 참여를 요구하였습니다. 이미 한국토지주택공사가 마하라슈트라주의 칼리안에서 돈비블리 사이에 위치한 스마트시티 프로젝트 참여를 위한 타당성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인도 내 한국 기업들의 고용 퀄리티도 상당히 높죠. 인도에서 평균 월급은 육십삼만 원 정도인데 현대차 인도 공장 생산직 직원의 임금은 백십만 원, 평균보다 무려 두 배로 높습니다. 현대차는 인도를 생산 거점으로 유럽과 중동 그리고 동남아에까지 수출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하반기까지 공격적으로 생산 라인을 확대해 일 년에 백사만 대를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었습니다. 이렇게 한국 기업들의 인도 내 영향력이 막강해지다 보니 인도 정부의 투자유치 전담 기관인 인베스트 인디아는 한국 전담 조직 코리아 플러스까지 만들었죠. 인베스트 인디아가 이렇게 한 국가를 별도로 전담 조직을 만든 것은 세계에서 딱 두 곳밖에 없는데 그중 한 곳이 바로 한국입니다. 스칸드타얄 전 주한 인도 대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평범한 인도의 가정에서는 스마트폰, 차, 가전제품 등 한국 기업들이 만든 제품을 최소한 두 가지 이상은 사용하고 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